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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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이거 뭐야, 다 이거. 이건 뭔데, 이거?
콘치즈.
아, 이야.
저희가 늦게 나와서 너무.
콘치즈. 음, 이거는?
김치찌개 and 라면 사리.
음, 줄까? 면?
음. 음. 준이가 이번 주는 지가 라면 세 번 먹었대.
진데? 음. 뭔,
이번 주가 아니라 다음, 저번 주인가? 그래서 이번 주랑 다음 주랑 안 먹겠대.
아.
친구 들어와갖고 짜파구리 먹고 말했잖아.
음, 맛있다.
원래 일주일에 한 번씩만 먹기로 했는데 라면은 왜 세 번이지? 두 번 아닌가? 아, 민재네 집에서도.
먹었대?
민재네 집에서, 민재 수요일마다 짜파게티 먹거든.
음,
민재 집에서 먹지.
음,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짜파게, 짜파구리 해 먹었잖아.
음.
도진이 와서 또 짜파구리 먹었잖아. 그러니까 세 번이었네.
그래도 걔는
응.
거기 있다. 자제력이 좀 있다.
응. 라면 좋아하는데.
신기하네. 그래, 이건 진짜 라면이 아니고 김치찌개에 라면 사리 추가가 맞네.
응.
맛이. 자, 니도 좀 물어.
응, 맛있다.
음. 면은 빨리 퍼지니까 면부터 없애줘야겠지? 돈가스도 있었어?
응. 오늘 준이 치즈 돈가스 나온다더라, 급식에.
차라리 계절 상관없이 방학을 좀 미리 땡겨서 해버리지.
아, 근데 너무 추운 날 또 학교 못 가잖아. 너무 추운 날에. 방학이 너무 춥고 너무 더운 날 학교 왔다 갔다 힘들어서 하는 건데.
어제 확실히 밤에
응,
야식을 안 먹고 운동을 했잖아.
응. 배 아프구나.
음,
<laughs>
그게 맞는 것 같아.
음,
야식 안 먹고 운동만 해도 살은 빠질 것 같아. 대신 잘 지켜야지.
오늘은 야식 먹자.
안 돼.
음. 오, 풀빌라 가나 보네.
음,
거제도 풀빌라. 거제도 지금 난리던데.
왜?
조선소에 있는 사람도 확진자 걸려갖고.
아,
학교 저거 쓰고 가나 보다. 체험학습.
요즘 학교에서도 체험 간다 별로 안 가겠다.
음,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렇죠. 쌤들은 학원 가는 것도 좀,
음,
음, 극동 언니네랑 같이 가나 보네.
음, 나?
아, 매년 스키장 같이 가자 약속했는데 올해는 스키장 안 되니까 그냥 풀빌라로 가나 보다.
응.
시금치 먹어봤나 여보?
응.
너무 맛있지 않나?
응, 맛있더라. 그것도 맛있더라.
그럴까?
쑥가스.
음, 시금치가 난 개인적으로 시금치 좋아해.
다네.
어제, 어제 현주가 주고 왔다.
응.
너무 많다고. 음, 남순아, 땡땡.
응, 좀 친해졌어?
남순이랑?
응.
음. 잠순이랑 제일 친한 건 날걸.
그렇겠지?
음.
난 별로 안 친하다, 이거.
응?
난 별로 안 친해.
잠순이랑. 왜 친해지라? 음, 잘 친했으면 좋겠다.
난, 니 말고 여자들은 별로 안 친하고 싶어.
음, 아니야.
응, 여자는 딱 하나. 그냥, 니,
쟤랑, 쟤랑, 니 조여사랑 친하잖아.
응?
조여사랑 친하잖아. 내보다 더.
소사?
응, 내가 어머님한테 그랬어.
음,
우리 엄마가
음,
일 등 이승준, 이 등 이영철 이랬다니까. 어머님 막 되게 좋아하시더라. 아니, 괜히, 괜히 그러시겠지. 아, 진짜로. 진짜 진심으로 <laughs> 막 이랬어.
음.
딸보다 더 편한 사위. 이러면서. 그러니까. 아, 진짜? 이러면서 되게 좋아하시더라.
어. 엄마 되게 신기할 거야. 그런 거 들으면.
응. 음, 에이, 말하면서 막. 그냥 말라 그렇게 하시는 거지. 근데 내가 정말 정색하면서 얘기했거든.
나는 그냥 조용한 분위기에 가면 조용해지고,
응.
떠드는 분위기 가면 떠들어지고 그런 성격이라서.
응. 자기야, 그래서 내 옆에서 항상 조용하게 했나?
음. 그래서 우리 집에 가면
아, 조용하고.
좀 조용한 편이잖아.
우리 집 가면 떠들고.
음.
<laughs> 하긴 그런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해주라.
오케이?
헤이 하지 마. 딴 여자한테 헤이 하지 마.
오케이, 아니, 오케이. 오, 오케이.
조용히 해. 어?
누, 오케이, 그, 시골 가면,
어, 아니, 아니. 엄마 친구 중에 오케이 아줌마 있다.
시골 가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는 사람.
아니, 진짜 오케이 아줌마 있다. <laughs> 충무 아줌마 이름이 오케이다.
옥행.
응.
음. 참, 이름도 잘 지어. 옥행.
<laughs> 남영일차도 아니고 오케이 열차.
음. 약간 그거 같다.
응?
옥행상제. 이런 거.
아, 오카.
음. 이거 맛있다.
맛있지? 여보, 내가 쭈니 임신했을 때 이거 진짜 많이 먹었잖아.
음.
이거 먹는지 알겠지?
음, 그래.
근데 이거 밥 없어도 이것만 먹, 먹었잖아. 포크를 집어갖고.
알았어.
아니구나.
많이 먹어. 알았지?
하지마.
뽀뽀 씹어 먹어. 원래 콘치즈 할 때는 이, 이 치즈 잘 안 쓸걸?
그러면?
마요네즈.
아, 마요네즈하고 치즈도 올리잖아.
응.
근데 나 마요네즈 우리 집에 없어갖고 그냥.
아, 그래서 마트 갔을 때 마요네즈 잘 했구나.
응. 근데 많이 안 먹, 우리 집 마요네즈도 별로 안 좋아하잖아.
응.
그래서 안 샀다, 그냥.
마요네즈 좋아한대.
자기야? 마요네즈 좋아해?
응.
근데 마른 안주 많이 먹는 사람들은 집에 마요네즈 꼭 필수더라. 오징어 같은 거 마요네즈 찍어 먹잖아.
음. 음.
음, 내 간식이다, 간식.
아,
<laughs> 줄까, 입에서 꺼내서.
아, 다 들어갔나?
입에서 꺼내서 줄까?
음, 괜찮다.
블랙홀처럼 들어갔다.
괜찮다.
<laughs>
한 개도 안 먹었대.
뭐?
적박해.
음, 아까 한 개 먹어봤는데.
먹었다.
여기 있은데, 남아갖고.
아, 음.
돌려볼까 또.
있었던 것 같다. 오케이.
이 또, 지금 또 이런 식으로 하나?
어, 오케이.
계란, 계란 삶은 계란처럼.
어쨌든, 마지막 거 있잖아.
음, 음.
그건 자기가 좋아하니까 안 먹었다, 내가 일부러.
그런 것 같더라.
음.
그래서 나는 감사하며 맛있게 먹었다고 그랬지.
난 되게
음.
음식 같은 거 되게 예민했었거든. 많이 먹고 그렇진 않아도.
맛없는 거는 싫어하고.
아니, 정말 맛있는, 내가 좋아하는 거는 그냥 옆에 빼놨다가 남이 달래도 안 주고, 결국, 결국 내가 먹고,
음, 식탐 좀 있었네.
많이 먹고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게 있었어.
음, 욕심쟁이였네.
근데
음,
쭈니랑 밥 먹고 자기랑 이렇게 밥 먹다 보니까
양보하게 됐다?
양보라기보다는 아예 그냥
음,
그 있잖아, 왜 아예 처음부터 그게 걔가 좋아하는 건 피해서 먹는 거야.
어머님은 짜장면을 드셔갔었어. 음,
근데 그전에는 그게 불만으로 남고,
음, 못 먹으면,
음, 짜증이 생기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게 즐거워.
음, 우리 먹는 거 보면,
꼭 보진 않는데 그냥 그런 행위가. <laughs>
아, 내가 이렇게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양보했다, 이런 생각에,
음.
되게,
그래, 자기 옛날에 있잖아. 그 내가 그때 결혼하고 나서 사과 줬는데 자기가 사과를 마지막까지 다 먹어갖고 내가 얘기했잖아.
음, 음,
기억나나?
음,
마지막은 항상 와이프한테 먹을래 하고 물어보고 먹으라고. 우리 아빠는 항상 그랬다고.
음.
아빠는 다 같이 치킨을 먹든 과일을 먹든 마지막을 딱 안 드셨거든. 근데 왜 그런지 몰랐어, 처음에는.
마지막 거 먹으면 살찌잖아.
아니, 아빠는 항상 그러니까 두 조각씩 남겨놓고 아빠가 정말 더 두고 싶, 더 드시고 싶으면 사과 다시 깎고 이러지. 그래서 나는 모든 사람들이 그럴 줄 알았어. 자기랑 결혼 자기가 홀랑홀랑 다 먹어버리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그때 자기한테 얘기했었잖아. 이렇게 어디가 문 잡아줘야 되고 남는 거는 이렇게
응, 응,
마지막에 먹 이거 먹을래 하고 물어봐 달라고.
응, 응.
기억나?
응, 맞아.
근데 그 뒤로 잘 하고 있더라고. 잘했어?
몰라서
응.
못하는 거지.
응, 가르쳐주면 자기는 잘하는
음, 대화가 중요한 것 같아. 대화 통해서 또, 음, 후로홀리스 좀 먹어, 후로홀리스. 어쨌든 오늘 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음.